구동해서 자, 먹었을 때 이제 지뢰 두 개가 생기면서 리셋. 어. 오, 좋아요. 어? 이게 왜 이러지? 뭔가 조금 에러가 있, 있긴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보니까. 아까 어, 그죠 방금? 아, 에러가 아니라 방금 보셨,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별이 바로 얘 옆에 생성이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, 뭐 어쩔 수 없다고 운 좋게 그냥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간 거였습니다. 에러는 아니고. 자, 하고 어, 방금도 제가 그런 나올 수 있으니까 어? 뭐죠? 어? 뭐지? 뭔가 버그가 지금 있긴 합니다. 지금. 어, 여기. 자, check star에서 check star. Check star인데 엑스와이가 star pos, star pos의 영 번째, star pos의 일 번째. 아, 자, 이걸 안 넣어줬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게 X 값만 그냥 똑같아지면은 얘가 이제 같다고 인식하고 바로 넘어갔었어요. 자, 이젠 안 그럴 겁니다. 그래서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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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. 그러다가 지뢰 밟으면은 game over. 그러면서 아, 그래도 아직 움직일 수 있네요. 자, 이걸 고쳐야 되겠네. 자, 그래서 저걸 고치는 방법은 간단하죠. 지금 우리 while loop 요거 두 개가 있으니까는 결국에 자, 이 녀석 어, game over가 되면은 일단 이거를 game over가 끝났다고 해놓고 얘를 false로 만들고 얘도 false로 만들어주고, 이러면 자연스럽게 모든 루프가 끝나면서 요 quit, 여기 quit으로 가면서 끝나게 되겠죠. 그럼 구동을 한번 해보면은 자, 신나게 게임을 하다가 지뢰를 밟았다? 어, 꺼지네요. 그러면서 자, game over you touch the 어쩌고저쩌고 mine. 아, 이거를 이제는 확인이 됐으니까는 뭐 이런 식으로 you cleared level, 레벨이 지금 이부터 시작하니까 한 개를 빼줘서 levels.
근데 아, 자, 요게 아니라 요거죠. 이렇게 다시 구동을 시키면은 한 개, 두 개, 세 개 clear하고 죽었으니까는 어, 레벨 삼까지 clear하고 죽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뭐 얼추 다 제가 생각했던 거 만들어 놨는데 지금 보니까 게임이 좀 살짝 지루합니다. 이럴 때 우리가 추가할 수 있는 게 뭐냐? 난이도를 올리는 거는 가장 쉬운 거는 자, 지뢰를 세 개씩, 그러니까 레벨마다 일 레벨에 세 개, 이 레벨에 여섯 개, 삼 배수로 증가시키고, 이건 이제 제가 또 게임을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시간을 어, 카운트다운 하는 거를 이제 지피티한테 물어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배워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, 이렇게 하면 일단 우리의 뭐 워드나 뭐 피피티 같은 데에서 우리의 폰트가 정해지는 거고, 지금 칠십사 포인트로 어, 뭔가 글자를 써 나갈 겁니다. 근데 이제 음, count time이라고 합시다. 자, 이거를 레벨당 우리가 오 초, 오 초 안에 clear 해야 돼요. 그리고 자, 여기 부분에서 main loop에서는 우리가 어, stick라고 합시다. stick이 pygame의 time, 시간을 가져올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get ticks 이러면은 한 tick이 무슨 뭐 시간의 어떤 단위인 것 같은데 한 tick이 몇 초, 한 천분의 일 초인 것 같아요, 지금. 왜냐면은 이 밑에 코드에 추가를 해보니까는 자, 여기 이 다음 여기 loop부터가 이제 레벨당 loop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여기에서 이제 자, 시간이 얼마큼 지났냐를 우리가 pygame 점 time 점 get ticks라는 거에서 아까 여기서 저장한 이 stick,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했을 때 자, 그때부터 얼마큼 지났냐를 우리가 측정한 다음에 그거를 지피티가 천으로 나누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제 생각에 한 tick에 천분의 일 tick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시간이 얼마큼 이제 남았냐, 시간이 남았냐는 뭐 remained라고 합시다. remained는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더라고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count, 우리 count time이 지금 오 초였으니까 그대로 넣어놓고 빼기 얼마큼 지났냐. 그러니까 이, 이 while loop가 계속 지금 한 tick에 지금 천분의 일 초씩 계속 지나가는데 그때마다 오 초에서 지난 만큼 계속 빼줘가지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표출해 줄 겁니다. 이 remainder에다가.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? 일단은 이게 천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 숫자를 우리가 좀 보기 편하게 하려면은 어, display time이라고 해놓고 이거를 정수로 바꿔줍시다. 그럼 밑에 소수점이 다 날아가고 정수만 표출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서가 이제 뭐 타이머라고 합시다. 타이머, 타이머의 글자, 타이머의 글자는 자, 폰트를 이제 render, 우리가 여기서 폰트를 정했잖아요. 그거를 뭐 렌더링하는 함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글자로 정해주고 이거를 display time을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뭐 제 생각에 어디 갔냐? 어 여기 이 font render라는 이걸 가서 봅시다 그냥. 자, 그러면은 어, 요 Pygame documentation 가면은 폰트 점 뭐 render라는 게 있을 거예요. 어 요거 있죠? 그럼 자, 이 render는 뭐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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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제 어떤 이러한 input를 받는다. 근데 다행히 지피티가 저한테 이미 알려줘가지고 저거를 그대로 지피티가 준 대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 보면은 뭐 이제 어떤 색깔로 어떻게 어, 어디다 넣을 거냐 뭐 그런 것 같아요 지금. 그 다음에 아, 이게 위치죠 이제. 그래서 자, 이 글자를 결국에 어 그냥 가운데다 놓읍시다. 삼백 by 삼백. 우리가 육백 by 육백 크기니까는 삼백, 삼백 하면은 정중앙에 나오겠죠. 그리고 이걸 까먹으면 안 돼요. 계속 이걸 까먹더라고요. 화면을 업데이트를 해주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표출이 되지 않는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거죠 이제. 자, 만약에 이거죠. 지금 남은 시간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진다? 그럼 시간이 다 끝난 거니까 우리가 게임 끝나는 조건이 이거였죠. 게임 끝나는 조건을 그대로 갖고 와가지고 붙여 넣어주면은 끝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한번 구동을 한번 시켜볼까요?
오오오, 시간 간다. 빨리. 자, 먹었죠? 먹었죠? 야, 진짜 이렇게 단순한 게임인데 시간에 압박을 주는 것만 해도 뭔가 할 맛이 납니다. 오, 요런 거. 아, 이거 죽었다. 아, 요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아, 오늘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인데 제가 이거를 오늘 열두 시 반인가부터 만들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한 아홉 시간 걸렸네요. 이거 하나 만드는데. 참 다시 만들면은 뭐 한 두세 시간 만에 만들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서 좀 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보시고 제가 뭐 강의하려는 건 절대 아니고 저처럼 못하는 사람도 어떻게 지지고 볶고 하니까 충분히 만들어진다. 이거를, 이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으면서, 어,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